안녕하세요. 귀여운 것들을 덕질하는 키덜트 빈이에요. 오늘은 짠! 대원샵에서 구매한 먼작귀 치이카와 굿즈 리뷰입니다. 이번에 신상들이 조금 나왔길래 구매를 했어요. 짜잔! 이렇게 에어캡 포장으로 왔네요. 오! 오잉? 잠깐만, 잠깐만. 이상하다? 바본가 봐. 장바구니 두 종류인데 3개나 사버렸습니다. 고민하면서 장바구니를 담다가 3개나 사버렸습니다. 아! 먼작귀 장바구니 두 종류랑 짠! 렌티큘러 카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부터 뜯어볼게요. 출시하면서 할인 판매를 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구매를 했고요. 짠! 이렇게 귀여운 봉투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카드 뒷면도 너무 귀여워. 이거 렌티큘러 카드 겨울에 나온 것도 있는데 제가 그 리뷰를 찍었다가 제품에 문제가 있어서 제가 리뷰를 안 올렸었는데 치이카와부터 볼게요. 이게 렌티큘러 카드는 영상이 잘 안 찍히더라고요. 귀엽죠? 짠! 이렇게 하트를 뾰로롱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귀엽죠? 글씨도 색깔도 바뀌고 치이카도 움직입니다. 하치와레도 하트가 이렇게 뾰로롱 하고 있는 느낌입니다. 우사기. 우사기도 이렇게 진짜 귀여워. 이렇게 렌티큘러 포토카드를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3개 세트로 구성되어 있고 봉투까지 주는데 저는 할인가인 6,540원에 구매를 했고 현재는 7,500원에 판매 중입니다. 3장에다가 봉투까지 주는데 7,500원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이런 봉투도 주네. 치이카와라고 적혀있어. 첫 번째 우사기, 목도리 우사기랑 산타 우사기가 번갈아 가면서 나오는 렌티큘러 카드. 두 번째 하치와레, 따뜻하게 입은 하치와레랑 산타 하치와레가 번갈아서 나오는 렌티큘러 카드. 치이카와도 산타랑 목도리 하고 있는 거 두 가지가 번갈아서 나오네요. 뒷면에는 해피 홀리데이라고는 일러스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렌티큘러 엽서입니다. 뒤에 일러스트 너무 귀여워. 밤이랑 낮 이렇게 바뀌네요. 귀엽다. 장바구니는 저는 개당 8,660원에 구매를 했고 지금은 9,900원에 판매 중이네요. 장바구니 두 종류고요. 저는 요게 더 이쁘다고 생각했는데 주변에서 다 이게 이쁘다 그래서 그냥 둘 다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은 어떤 게 더 귀여운지 한번 선택해보세요. 먼저 저의 one pick이었던 거. 노란색이고요. 접어서 포켓 안에 들어가 있는 형태로 배송이 되고요. 여기에 뭔가 후크 같은 게 있어서 가방 같은 데다가 달고 다니다가 장바구니 사용할 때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짠! 이렇게 노란색 포인트가 들어간 전반적으로 치이카와 친구들이 패턴으로 들어가 있는 귀여운 장바구니입니다. 근데 진짜 조그맣지 않아요? 장바구니로 쓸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인가 싶어요. 브랜드 중에 바쿠백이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거기 가방 사이즈랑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장바구니보단 그냥 가볍게 들고 다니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요즘에는 편의점 같은 데서도 비닐봉지를 안 주니까 이런 장바구니 조그만 거 하나씩 가방에다 넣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우사기, 하치와레, 그리고 치이카와 애착 곰돌이, 치이카와까지 이렇게 패턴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요게 제일 귀여웠는데 여러분은 어떤가요? 그리고 다음 핑크색! 포켓 부분에 치이카와 친구들이 그려져 있고요. 뒤에 택은 보라색입니다. 소재 특성상 신축성은 없습니다. 짠! 이렇게 핑크색이라고 하지만 저한테는 보라색 느낌이 더 강한 장바구니입니다. 치이카와라고 적혀있고 치이카와 친구들이 일러스트로 그려져 있어요. 근데 이거는 진짜 1코 불가능. <laughs> 누가 봐도 치이카와. 여기로 들고 다니면 1코 가능. 요 안에 있는 포켓에 잘 접어서 넣으면 되는 그런 장바구니입니다. 요렇게 두 종류인데 여러분은 어떤 게 더 귀여운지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러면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